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그 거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좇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레위기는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사십여 년 사막을 헤맬 때 주님께 받아 쓴 성경이죠. 주로 시내산에서 받아 기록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탈출하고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모세를 통해서 너희들이 혹 가나안에 들어가게 된다면, 하나님이 예비한 그 땅에 들어가게 된다면, 자, 이것을 꼭 마음에 새겨라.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삼 절에 애굽 땅의 풍속을 좇지 말고 가나안의 풍속도 좇지 말라는 겁니다. 애굽 땅의 풍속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살면서 보고 함께 했던 애굽의 문화가 되겠죠. 가나안 땅의 풍속은 이제 앞에 들어, 앞으로 가나안에 들어가면 경험하게 될, 눈으로 보게 될, 함께하게 될 이방 민족들의 문화가 되겠죠. 풍속을, 애굽의 풍속, 가나안의 풍속은 그 당시 대중문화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당시 애굽의 문화, 그 당시 가나안의 문화였던 거거든요. 그 문화에는 음식도 있겠고, 옷도 있겠고, 화장술도 있겠고, 노래도 있겠고, 연극도 있겠고, 이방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 좇지 말라는 겁니다. 왜요? 이유가 있겠죠. 자, 이방 애굽의 풍습, 가나안의 풍습을 좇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에 이렇게 연결돼 나옵니다. 너희는 나의 법도를 좇으며 나의 규례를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애굽의 풍습, 가나안의 풍습을 좇지 말라고 하시면서 사 절에 말씀을 좇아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무슨 뜻이죠? 가나안의 문화, 애굽의 문화에 젖어 살다 보면 놀랍게도 생각이, 마음의 태도가 말씀에서 멀어지고 주님과 멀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간다면 영향받지 마라. 가나안의 문화 배우지 마라. 그것 따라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해당된 말씀은 아니죠. 주님의 모든 자녀들에게 해당된 말씀이에요. 가나안의 풍습, 또 애굽의 풍습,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대중문화잖아요. 세상의 문화잖아요. 자, 그 문화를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한 번 듣고 세 번 듣고 자주 접하다 보면 놀랍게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의 가치관이 우리 마음 한켠을 자리 잡는다는 거야. 신앙에 영향을 준다는 것이죠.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삼 절을 찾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저희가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여호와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기고. 그런데 문제는 자연스럽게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이게 뭐예요? 이방 민족을 한 번 접하고 두 번 접하고 그들과 함께 어울리고 그분, 그들과 함께 어우러져 사는 동안 은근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방 신까지도 접하게 된 거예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 것과 섞여버렸다는 것이죠. 자, 이럴 수 있는 겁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잖아요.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고 찬양도 하고 뜻 모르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중가요도 흥얼거리고 그럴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대중문화 속에 어떤 의도로 그 영화가, 그 드라마가, 그 노래가 어떤 의도로 만들어졌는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또 팝을 들으면서 그 팝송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는 잘 몰라요. 내용을 잘 몰라요. 그저 유행, 그저 가락이 좋은 거죠. 비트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흥얼거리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거는요, 우리가 명곡이라고 생각했던 노래들 속에 엄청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성경과 완전히 반대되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삼십삼 절이 그런 내용이거든요. 세상과 섞이다 보면은 여호와도 경외하고 이방신도 섬기고 찬양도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노래도 흥얼거리고 그럴 수가 있다니까요.
이 대중문화에 휩쓸리다 보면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 작아집니다. 오히려 세상 것들이 좋아 보이죠. 세상 것들을 접하다 보면 세상 것들이 좋아 보이고, 세상 문화를 가까이 하다 보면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고 왠지 나는 초라해 보이고, 세상 것들을 늘 자주 보고 자주 듣다 보면은 그것이 갖고 싶어지고 나도 그렇게 보고 싶은 욕구가 청년의 때 올라오잖아요. 기억하십시오. 마귀가 어떻게 하나님과 인간을 이간질시켰습니까? 마귀가 무엇을 가지고 아담과 하와를 타락시켰습니까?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 보암직한 것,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 여러 가지 우리의 육신을 자극한 것이죠. 보암직한 것, 뭐 시청각이라고 해도 좋지 않을까요? 눈에 보여지는 것들로 딱 보여줬잖아요. 딱 보니까 어 이거 봐라, 맛있게 생겼네. 어, 그것도 보니까 이거 먹으면 지혜로워질 것 같아요. 하나님처럼 될 것 같아. 그래서 먹은 거잖아요. 보여지는 걸 가지고 이간질을 했고 신앙을 넘어뜨렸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했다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마귀가요, 우리가 좋아하는 대중문화를 계속 보여주고 듣게 하고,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세상이 불쌍해 보이는 게 아니라 세상이 부러워져요. 아, 나도 저렇게 좀 멋있게 입고 싶다. 아, 저렇게 좀 멋지게 꾸미고 여행 다니고. 요즘 뭐 티비 보면 거의 여행 프로그램, 먹방, 그리고 이성교제, 사랑, 거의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런 것들 보면은 왠지 그 로맨스가 아름답게 보이고, 나는 왠지 꼭 종교적인, 꼭 구시대적 사람처럼 느껴져 버려요. 꼭 시대에 뒤떨어진 것처럼 느껴져 버려요. 세상 것을 자주 보고 세상 것을 자주 접하다 보면은 왠지 이질적인, 왠지 내가 우울해져. 내가 왠지 처량해져. 그럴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대중문화를 자주 보고 자주 듣다 보면 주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기보다는 나도 좀 어디에 투자해야 되지 않나? 아이, 비트코인 이런 거, 아, 남들은 막 청년들, 뭐 세상 청년들 투자해가지고 대박 났다는데, 아, 외제차 샀다는데, 나도 좀 그런 거 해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이 자기도 모르게 들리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유혹을 받는 거죠.
하나씩 하나씩 들어와요. 그리고 결국 불순종하게 만듭니다. 마귀는 마귀답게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마귀는 악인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마귀는 우리가 거절하기 어려운 모습과 거절하기 어려운 방법으로 다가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입니다. 바로 그것이 문화입니다. 마귀는 문화의 탈을 쓰고 우리를 찾아올 겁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세상 풍속을 쫓고, 여러분 이제 성경에서 풍속 나오면 문화 이렇게 이해하셔도 돼요. 우리가 세상 문화를 좋아했단 말이죠. 우리가 세상 문화에 쫓, 세상 풍속을 쫓고, 그 말은 세상 문화의 영향을 받고 살았어요. 세상 문화를 따라 살았어요. 보여지는 것, 들려지는 것, 그런 어떤 육신의 쾌락을 쫓아 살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결국 놀랍죠. 이 절 전반부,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 놀랍지 않습니까? 세상 풍속을 따라가는 것을 마귀 따라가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거든요. 세상 문화를 좋아하다 보면 놀랍죠. 이 절 후반부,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신기하게도 불순종하게 돼요. 왜 그걸 하면 안 돼요? 왜 우리는 이걸 못하게 해요? 아, 우리 교회는 너무 율법적이에요. 신기하죠. 그렇게 마음에 반항감이 생겨요. 아, 우리 교회는 너무 통제해. 우리 교회는 시대에 뒤떨어졌어. 시대 감각이 없어. 그런 식으로 생각해버려요. 마귀가 대중문화를 이용해서 마귀를 따르게 하고 불순종하게 하는 거예요. 세상 풍속을 좇고, 이게 재미있게 번역이 됐어요. 쉬운 번역에 보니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며 이렇게 돼 있어요. 참 너무 그 유쾌한 번역이죠. 쉬운 번역이죠. 딱 와닿잖아요. 세상 풍속을 좇고가 뭐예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 예전에는요, 제가 이렇게 타 지역에 전도하러 다니면 제가 그 교회, 여기 앉아있는 분들이 이 교회 성도인지 새로 집회에 오신 분인지 저는 모르잖아요. 근데 예전 같으면은요, 외모를 보면 거의 대부분 알아맞혀요. 아, 저분 새로 왔다. 상당히 좀 외모가 화려하다. 거의 대부분 새로 오신 분들, 이방인들. 아, 막 남자가 귀걸이를 하고 왔다. 거의 백 퍼센트 이방이에요. 거의 백 퍼센트. 그런데 요즘은 이제 못 알아맞추겠어요. 자매들도요, 엄청 화려해지고요. 심지어는 구원받은 형제들도 귀를 뚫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뭐예요? 영향을 받는 거죠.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며. 이 말은 세상 사람에게 한 말은 아니잖아요. 이 말은 하나님 자녀에게 하는 말이거든요. 하나님 자녀인데 세상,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며, 이 절이 그 뜻이거든요. 어쩌다가 이렇게 물이 든 거냐? 세상 풍속이라는 거예요. 그 세상 풍속을 다른 번역으로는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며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문화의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보고 듣는 것을 따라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가치관이 바뀝니다. 그렇게 순종적이었던 청년들이 이 세상 문화를 자주 접하다 보면은 이게 왜 이제 질문이 많아져요. 왜, 왜 안 되죠? 왜 그렇게 해야 돼요? 왜? 왜 우리만? 왜? 이게 많아져요. 과거 같으면 예, 예 이랬던 청년들이 갈수록 why not? 왜 안 돼? 이 말이 많아지는 거예요. 전도하고 봉사하는 것보다는 자기 개발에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해요. 이 세상 문화를 막 자주 접하다 보면은 전도하고 봉사하고 그걸 그렇게 귀하게 여기던 청년들이 자기 개발의 시간을 점점 더 투자합니다. 이게 이 세상 풍속을 자주 접하잖아요. 심방하고 헌신하기보다는 자기 이제 몸매를 다 가꾸고, 어? 이제 외형을 가꾸는, 그런데 훨씬 물질을 더 점점 투자하게 돼요. 과거에는 그렇게 근검 전략에서 헌금하고 성도를 대접했던 주의 청년들이 이 세상 것들을 자주 접하다 보면은 모으고 모아서 해외여행, 모으고 모아서 사고 싶은 명품 옷, 명품 가방, 명품 신발, 그런 데 쓰는 거예요. 그리고 최신 기계 교체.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바뀝니다. 세상 문화를 접하면 가치관, 의식 구조가 점점 세상 사람처럼 변해가요.